Good morning. 짜잔. 와우. 역시 서울은 전망이 좋네요. 우와, 날씨 맑습니다. 쾌적. 제가 쓰고 있는 찜기. 여기다가 <clears throat> 야채랑 그리고 달걀도 여기다 하고 뭐 여러 가지를 여기서 그냥 쪄서 먹고 있어요. 너무 편한 것 같아요. 이 밑에는 물이 이렇게 들어가서 냄비로도 쓸 수 있는데 좀 타갖고 냄비로는 못 쓰고 찜기로만 쓰고 있습니다. 와, 사우나 뷰다. 제가 화장을 안 해서 <laughs> 얼굴은 안 보이는 걸로. 그래서 고구마는 다 쪄진 것 같아요. 내려놓고 와, 이제 야채즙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이게 뭐게요? 제가 미니 베틀로 짠 어, 냄비 받침대입니다. <laughs> 신기하죠? 이걸 여기다 이렇게 꽂고, 이거 한국에서 산 건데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이거 어떻게 꽂지? <laughs> 잠시만. 음, 꽂았습니다. 이렇게 찰칵 소리 나게 꽂고 위에다 이렇게 올려놨는데 여기 빨간 점이 있어요. 빨간 점이 하얀 점이랑 만나게 여기 또 하얀 점이 있고 빨간 점이 있어요. 이걸 맞추고, 아, 그 다음에 아! 여기 또 밑에 뚜껑에 이렇게, 뚜껑이 아니지, 바닥에 <laughs> 이렇게 또 끼워 넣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끼워 넣어야지 이게 맞춰집니다. 네, 이제 <laughs> 이거를 가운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서 잘 맞춰서 어, 살짝 돌려주면 꽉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 뚜껑 탈탈탈탈 털어서 물이 없게 한 다음에 또 하얀 점이 이렇게 있어요. 하얀 점을 서로 맞춘 다음에 이렇게 돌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막대기를 집어넣으면 조립이 완성됩니다. 네, 찌꺼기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, 이건 이제 주스가 들어간 통이에요.
어, 이제 당근을 미리 이렇게 씻어놨는데 이거를 잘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 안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크기로 잘라서 준비를 해줍니다. 그래서 짜잔! 이렇게 당근을 잘라놓고 이걸 넣어서 이렇게 하나씩 내리면 즙이 나옵니다. 너무 오래 켜놓으면 타는 냄새가 나요. 그래서 잠깐 껐다 켰다 이렇게 해야지, 안 그러면 오래 켜놓으면 타는 냄새가 나더라고요. 네. 찌꺼기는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땅에다 묻어두고 비료를 만들어서 유기농 재료로 쓰면 너무 좋습니다. 미나리는 오십 그램인데 한 요 정도는 오십 그램 되겠죠? 이걸 짜서 넣겠습니다. 미나리, 미나리 이렇게 생겼어요. 저는 이게 미나리인지 정말 여태까지 모르고 살았답니다. <laughs> 네. 이제 미나리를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이렇게 길어서 좀 나눠갖고 이렇게 돌돌 말아서 전어요. 물기 턴 다음에 물기를 잘 털어야 돼요. 이렇게 열심히 턴 다음에 손바닥으로 이렇게 털어주고 <laughs> 그 다음에 이렇게 미나리를 넣어서 꾹 집어넣지 말고 천천히 집어넣으면서 다 갈리도록 해야 돼요. 그래서 조금씩 내려가도록 조금씩 밑으로 내려가면서 갈리게 하겠습니다. 미나리는 좀 갈기가 힘들어요. 길어갖고 잘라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잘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잘라갖고 좀 짧게 해서 물기를 턴 다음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기를 탁탁탁탁탁 털고 그 다음에 이거를 약간 뭉쳐서 여기다 넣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막대기로 내려주고 또 끈 다음에 물기를 좀 털어서 <laughs> 이거 물기 빼는 거 있죠? 그걸로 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짜잔, 조금씩 내려줍니다. 짜잔, 위에만 이렇게 민들레 짠 게 뜨죠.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케일을 짜서 넣도록 하겠습니다. 케일은 이 인분이니까 이 정도, 이 정도인데 이만한 크기, 손바닥만한 케일 크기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<clears throat> 여덟, 아홉, 열 되겠습니다. 이건 좀 크네요. 열. 이것도 오십 그램인데 오십 그램 되겠죠? 열 장? 보이시나요? 쫄쫄쫄쫄 나오고 있어요. 하면 끝이 아니라 이렇게 면보자기에다가 걸러서 찌꺼기를 또 걸러줘야 돼요. 찌꺼기를 먹으면 좀 소화기관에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찌꺼기를 걸러서 어머니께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짜서 찌꺼기를 다 제거를 하겠습니다. 쪽쪽.